대추, 이렇게 드시면 독이 됩니다. 대추는 예로부터 약재로 쓰일 만큼 효능이 뛰어난 열매입니다. 기운을 돋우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며 노화를 늦추는 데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대추차를 즐겨 드시지만 사실 잘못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장미를 두 번 두드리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이 바로 말린 대추입니다. 따뜻한 대추차는 환절기 감기 예방과 스트레스 완화, 피부 미용, 간 건강에 좋지만 대추를 말리는 과정에서 당분 함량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생대추보다 당분이 무려 여섯 배 이상 증가하기 때문에 한두 개만 먹어도 생각보다 많은 당을 섭취하게 됩니다. 여기에 많은 분들이 대추차를 드실 때 꿀이나 설탕을 함께 넣어 마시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되면 하루 권장 섭취량을 훌쩍 넘어버리기 쉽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거나 비만인 분들에게는 말린 대추와 단맛 첨가물 조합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위험한 선택이 됩니다. 몸에 좋다고 믿고 먹은 음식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추 섭취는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 안 드는 당신의 커다란 기부입니다.